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원하고 맛있는 동죽 조개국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쉽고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이 조개가 무슨 조개인지 아세요? 얘 이름이 동죽이래요. 왜 조개 이름은 보통 꼬마, 굴, 머시조개 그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데 동죽 이름이 죽 이름이에요. 근데 이 해감을 우리 친정 동생이 해감을 해서 줬거든요. 그래도 그래 살아있더라고요. 팍. 그래서 이 시원하고 깔끔하게 제가 또 맛나게 할 거예요. 이 동죽 끓일 때는 아주 간단해요. 대파도 중간 거 절반만 넣고요. 청양고추도 절반 조금만 넣으세요. 매우니까. 그리고 홍고추도 절반. 그래서 송송 썰어 넣어주고. 이 두부예요. 두부는 한 모를 넣고요. 칼로 이렇게 살살 금만 그려줘도 잘 썰려요. 물을 1리터 넣고요. 이 동죽은 700g이에요. 바로 넣어주고, 뜨거 뜨거워라. 두부도 같이 넣어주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반 수저 넣어주고요. 까나리 액젓 한 수저 하고요. 소금을 반 수저 조금만 넣으세요. 이 동죽은 삼삼하니 국물을 시원하게 마셔주면 몸이 확 풀리는 국이에요. 이렇게 끓고 나면 위에 거품을 한번 꼭 걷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요. 마지막으로 대파랑 청양고추랑 넣어줘서 한 번만 푸르륵 끓여주면 다 돼요. 아주 쉽죠. 이 동죽은 철분이 많은 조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빈혈 예방에 너무 좋기 때문에 간간히 한 번씩은 꼭 끓여 드셔보세요. 속풀이에도 좋고 또 우리들의 영양소에도 충분한 조개니까요. 맛있게 드셔보세요. 자, 오늘 저녁 국물은 어떠세요? 함께 끓여 드셔서 우리 항상 건강하십시다.